자, 이번 주는 주평의 십삼, 십사, 십오 번을 할 겁니다. 자, 십삼 번 볼게. 작년 하늘 수학 캠프에 참가한 학생은 사백 명이래요. 작년에. 작년 사백 명이었대. 올해 수학 캠프에는 남학생은 사 퍼센트가 줄었고 여학생은 팔 퍼센트가 늘었단다. 그러니까 하나는 줄고 하나는 늘었는데, 그랬더니 결국은, 결국은 참가한 총 학생 수는 작년보다 오 퍼센트가 늘었다고 한단다. 그러면은 마지막에 물어보는 건데, 그러면 올해 수학 캠프에 참가한 여학생 수는 얼만데? 라고 물어보는 거야. 되겠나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적어볼게요. 음, 작년 여학생 수가 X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작년 남학생 수는 얼마일까요? 작년 남학생 수. 작년 남학생 수는 당연하지. 사백 명에서 여학생 수 X만큼을 뺀 거겠지. 이까지 이해됩니까? 그리고 사 퍼센트가 줄었다 했다. 줄었고 늘었다. 그럼 줄었으면 마이너스고 늘었으면 플러스가 되는 거 정도는 알겠지? 됐나요? 그래 놓고, 그래 놓고 야가 마지막에 이제 한 거는 오 퍼센트가 늘었다. 괜찮나요? 그럼 요까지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 남학생은 사 퍼센트가 줄었대. 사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백분의 사가 되겠지? 근데 줄었으니까 뭐야? 마이너스. 언제 인원에 대해서? 작년보다, 작년보다. 그러면은 이만큼의 인원인데 작년에 비해서니까 작년에 몇 명이었는데? 사백 마이너스 X였거든. 됐나? 그 다음에 여학생은 팔 퍼센트가 늘었대. 여학생이 몇 퍼센트라고? 팔 퍼센트인데 뭐 했다? 늘었다. 그럼 플러스 얼마? 백분의 팔이겠지? 됐냐? 언제에 비해서? 작년에 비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남학생하고 여학생하고 합쳤더니만 결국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작년보다 오 퍼센트가 늘었다라고 얘기했는 거야. 맞지? 그럼 작년에 몇 명이었는데? 사백 명이었는데 오 퍼센트가 늘었어요. 만약에 줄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백분의 오가 될 거야. 이거. 이해되나요? 그러면은 계산해 볼까요? 요거를 전체에다가 백을 곱할게요. 그러면 요렇게 분배 한번, 요렇게 분배 한번, 요렇게 분배 한번 이렇게 될까 이가. 여기 이 괄호에는 못 해준다. 뭐에만, 중괄호 안에서만 해줘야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약분하면 얼마 되노? 마이너스 사에 사백 마이너스 x, 요렇게 하면 플러스 팔 엑스, 요렇게 하면 이거 이거 약분하면은 사 아이가. 사에다가 오 곱하면 이십, 이십에다가 얼마 곱, 백을 곱하라 했으니까 이천 이렇게 될까요? 됐나요? 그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천육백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팔 엑스는 이천. 그럼 마이너스 천육백을 이항돼야 되겠지? 요거는 동류항이라서 계산해줘야 되겠지? 그럼 요거는 십이 엑스는 요거 이항되면 플러스 천육백 되니까 삼천육백이 되는 거야. 그럼 결국은 x는 얼마가 되는 건데? 삼백이 된다는 거란 말이야. 근데, 근데 여기서 말하는 엑스 삼백은 x가 뭐였는데 아까 작년 여학생이 x였거든? 그럼 얘가 삼백 명이라는 거야. 근데 얘가 알고 싶은 건 올해란 말이야. 올해. 올해는 어떻게 되는데 작년에 비해서 팔 퍼센트가 늘었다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작년이 백 퍼센트라고 하면 팔 퍼센트가 늘었으니까 총 백팔 퍼센트 되는 거 알겠나? 작년에 백팔 퍼센트가 되는 거지. 됐냐? 그럼 작년에 백팔 퍼센트 어떻게 구하면 되겠노? 작년이 몇 명? 삼백 명인데 곱하기 백팔 퍼센트니까 일 점 공팔 요래 돼야 될 거야. 됐나요? 그러면 삼백이십사 명 요래 되겠네요. 되겠나요? 그냥 여기서 얘가 하라는 대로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식 세운 거야. 그럼 십사 번도 한번 해보자. 십사 번도 야가 시키는 대로 해서 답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어떤 상품의 원가가 있는데 그 원가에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했대. 그럼 일단 정가부터 구해야 되겠지. 근데 이 정가에서 팔백 원을 할인해서 판매를 했대. 그랬더니 이익금이 천 원이었습니다. 이 상품에 무엇을 구하세요? 원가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 됐나? 그럼 일단은 정가를 한번 생각해보자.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한 문제지. 원가가 백 퍼센트, 원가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 했단 말이야. 맞나? 그러면 이 정가라고 하는 아이는 원가의 백이십 퍼센트야. 맞지? 백 퍼센트는 일단 받아야 되고, 내가 천 원짜리를 갖다가 사왔단 말이야, 공장에서. 근데 내가 천 원 그대로 판매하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 백 퍼센트에다가 이십 퍼센트 이익을 붙인다 했으니까 더 해줘야 될 거야, 이십 불만큼을. 되겠나? 그러면 첫 번째, 정가는 원가의 백이십 퍼센트. 됐지? 그런데 정가에서 팔백 원을 할인을 했대. 그랬더니 이익금이 천 원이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됐나요? 그럼 판매 가격은? 판매가는 원래 정가에서, 정가 얼만데? 정가는 원가의 백이십 퍼센트 아이가? 여기서 팔백 원을 할인을 했다는 거지. 됐나? 그러니까 요까지만 일단 식으로 한번 나타내보자. 여기서 원가를 물어봤으니까 원가를 X로 잡을게요. 원가를 X로. 됐나요? 그럼 X의 백이십 퍼센트니까 X 곱하기 두 칸 띵띵 땡기면 얼마고? 일 점 이가 되겠네. 그러면 일 점 이 엑스. 그럼 원가의 백이십 퍼센트 우리 금방 했잖아. 일 점 이 엑스에서 팔백 원을 빼자. 됐나? 자, 그런데 그 뒤에 이제 나왔어. 이렇게 해봤더만은 이익금이 천 원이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익금이 천 원. 그러면 삼 번 봐봐. 이익금은 어떻게 구하는 거지? 정가에서, 정가가 아니고 판매 가격에서 뭐를 빼면 돼? 원가를 빼면, 내가 원래 사온 가격을 빼면은 판매 가격이 될 거야, 아이가. 됐나? 그럼 판매 가격을 여기서 했지. 일 점 이 엑스 마이너스 팔백에서 원가가 얼만데? X잖아. X를 빼면 이익금이 나왔는데 이익금이 얼마다? 천 원이다. 이래 되는 거 아닙니까? 됐나요? 그러면 일 점 이 엑스하고 마이너스 X는 계산이 되지? 마이너스 X 앞에는 뭐가 생략된 거? 일이 생략된 거. 그래서 얼마? 영 점 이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팔백 이항 되면 플러스 팔백이니까 천팔백. 그럼 X는? 이거의 계수, X의 계수로 나누면 되지? 그럼 영 점 이분의 천팔백이 돼요. 그러면 여기가 소수니까 십을 곱해가지고 영 점 이를 이로 만들자고. 맞나? 이로 만들 때 분수의 크기 자체는 변하면 안 되니까 여기도 십을 곱해줘야 될 거 아이가? 됐나요? 그러면 이분의 얼마 되노? 만 팔천 원이 되는 거니까 금액은 구천 원이 된다 이 말이야. 됐나?
잘 모르겠으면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문제를 풀어봐야 돼. 그거 귀찮아가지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이 문제 계속 못 푼다. 안 되면은 쌤한테 월요일에 다시 물어봐요. 자, 십오 번 한번 가볼게요. 어떤 일을 하는데 여기서 일이라고 하는 아이를 잘 생각을 해야 된다. 형태는 십이 일이고 지희는 십육 일이 걸린대. 형태는 십이 일, 지희는 십육 일. 이 일을 형태 혼자서 며칠 동안 한 다음에 지희가 팔 일 동안 해서 일을 완성을 했단다. 형태가 혼자서 며칠 동안, 지희가 팔 일 동안 해서 일을 완성을 했다. 그러면 형태가 혼자 며칠 동안을 한 건데 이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그럼 형태가 혼자 일한 날을 X라고 잡을게요. 됐나? 그럼 요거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 이걸 알아야 돼. 자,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일이 있어. 일을 하나도 안 한 거고 이까지 하면 다 한 거야. 됐나? 그러면은 내가 이걸 갖다 예를 들어서 사 일 동안에 다 했단 말이야. 그럼 하루에 얼마씩 한 거고? 사 일 동안에 이 일을 끝내야 되니까 하루 동안에는 이만큼이다. 이거 하루. 이만큼. 그럼 얼마고? 사분의 일일 거야. 맞지? 그래서 일은 전체를 일로 항상 봐야 된다는 거. 됐니? 그 다음에 하루 동안에 일의 양을 우리는 알아야 돼. 그럼 누구 있노? 형태하고 지희하고. 형태는 며칠 만에? 십이 일 만에 끝내고 지희는 십육 일 만에 끝내니까 하루 동안에 하는 양은 얘는 십이분의 일이고 얘는 십육분의 일이 되는 거 이해되나? 그럼 얘가 이제 하는 거 그대로 하면 되니까 형태가 며칠을 했는지 몰라. 하루 동안에 십이분의 일을 하는데 그걸 며칠을 했는지 모르겠어. 되나? 그런데 지희가 팔 일 동안 또 했단 말이야. 그럼 지희는 어떻게 구하노? 지희가 하루 동안에 하는 건 십육분의 일이야. 거기에다가 며칠 했다고? 팔 일 했다고. 그래서 일을 완성했는 거라. 그러면 야가 일한 거하고 형태가 일을 한 거하고 누구고? 지희가 일을 한 거하고 합치니까 얼마가 됐다? 일이 됐습니다. 되냐? 그럼 이거 정리할게. 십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약분하면 이분의 일은 일. 됐나? 그러면은 전체에 얼마 곱했고? 십이를 곱할게. 그러면은 x 플러스 육은 십이.
됐나요? 그러면 플러스 육을 이항을 시켜주면 x는 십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얼마가 되노? 육이 되는 거지. 그래서 며칠 동안? 육 일 동안 일을 했다 이 말이야. 누가? 형태가. 되겠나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일을 하는 거는 항상 일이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하루 동안에 하는 일의 양을 구한 다음에 식을 세워야 된다는 거. 하루 동안에 일의 양. 이게 엄청 중요한 거. 되겠나? 딱 맞게 종치네. 이거 하시고 우리는 월요일날 또 보자. 안녕.